여기는 문현 오션 우성 스마트 시티뷰라는 아파트인데요. 2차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총 218세대를 지금 중에서 지금 약 100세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의 장점은 6,000여 세대가 모이는 주거베드타운 제일 시작하는 부분에 있다는 건데요. 저희 아파트 옆에는 두산위브 더 제니스, 그 다음에 해링턴 마레, 동양오션 850, 그 다음 저희 아파트가 연결되는 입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대가 조금 높다는 이 단점을 오히려 장점으로 승화시킨 아파트인데요. 북항의 조망권이 가장 아름다운 아파트로서 한 40층 높이를 가진 아파트와 같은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준비된 타입, 평당가, 분양 금액은 어떻게 됩니까?
예, 지금 현장에 준비된 타입은 59T 타입, 74A 타입, 74B 타입 세 가지인데요. 아쉽게도 59T 타입하고 74B 타입은 지금 마감돼서 없어요. 그래서 지금 74A 타입 포베이 판상에만 남았는데요. 9평대로 29평입니다. 평당가로 말씀드리면 평당 1,000만원부터 평당 1,100만원 사이에 포진되어 있고요. 2차 모집이라서 금액이 조금 오른 거예요. 1차 모집 같은 경우에는 800에서 900만원이었는데 평당 200만 원 조금 더 올랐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총분양 금액은 기준층 기준으로 3억 1천만 원에서 3억 6천만 원 사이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이번 현장을 놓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금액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같은 평형대가 있기에 비교하기는 되지만 옆에 동양오션 파라곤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평형대가 6억 5천에서 7억 정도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요. 또 우리 왼쪽 현장에 보면 롯데캐슬 인피니엘이 지금 시공 중에 있는데 그 같은 경우 25평이 약 6억, 그 다음에 34평이 약 8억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 아파트는 29평인데 3억 1천에서 3억 6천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이제 입주 후에 시세 차익을 굉장히 크게 볼 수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약 3억 이상의 시세 차익이 보장되는 아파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와서 확인해 보시고 꼭 하나 장만해 두신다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건 모형도고요. 이 아파트의 장점은 조금 지대가 높다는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한 아파트거든요. 이게 24층까지 있는데 실제로는 약 한 40층 아파트 높이에요. 그래서 여기 동천 삼거리 앞에 바로 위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옆에는 동양오션 파라곤, 그 다음 해링턴 마레 아파트가 들어오고요. 왼쪽 편으로는 롯데캐슬 인피니엘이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모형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배정고등학교하고 배정미래고등학교 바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동양오션 파라곤하고도 붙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유니트를 한번 둘러볼게요. 예, 9평대로 29평이거든요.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오른쪽에 들어가면 이렇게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방. 붙박이장은 작은 방 하나에만 있고요.
그리고 작은 방, 예, 반갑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어요. 그거 맞춰서 할게요. 자, 여기는 작은 방이, 여기는 이제 서재로 꾸며놨는데요. 원하시면 붙박이장을 여셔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대신에 팬트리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오픈이라서 DP가 조금 덜 돼 있는데 그거 감안하시고, 이거 보면 지금 꽃도 지금 엎어져 있네요. 자, 그거 감안하시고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게 요즘 트렌드인데요. 쿡탑이 예전에 어머니들은 이제 뒤로 돌아서 음식을 했는데, 지금 손님이 있으면 이렇게 손님하고 마주 보면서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용도실. 그리고 자, 요거는 이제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인데 주는 건 아니고 요거는 이제 유상 옵션이에요. 그리고 김치 냉장고 자리. 그리고 여기 지금 선반이 원래 있었는데 오늘 그 조정을 한다고 조금 떼놓으셨다고 하네요. 선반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거실입니다. 소파는 앤틱 소파로 되어 있고요. 예, TV도 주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전시용이란 거. 자, 그리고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에는 작은 발코니가 하나 있고요. 여기는 실외기실인데 실외기실이 굉장히 넓어요.